사 년 오월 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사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향한 열정적 모험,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주일 사역을 은혜로 마치고 다시 한 주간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어린이날 대체 휴일인 오늘 낫지 않는 감기와 육체적 피곤함을 덜어주려고 좀 쉼을 가졌습니다. 내일 있을 중보기도 세미나를 준비하고 웨이브리즈플랫폼 관련 준비를 해야 하는 날입니다. 늘 오늘을 새날로 살아가는 소망을 가지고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이날을 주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이날 주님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계속해서 현인들의 서른 가지 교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 열아홉 번째 교훈이 기록되어 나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일 절로 이 절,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이것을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나쁜 사람을 부러워 말고 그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마라. 그는 소란을 일으킬 생각만 하고 말썽을 일으킬 이야기만 한다. 메시지 성경의 번역을 이렇게 정리해 보면 소란을 일으킬 생각과 말썽을 일으킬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나쁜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을 부러워하지 말고 가까이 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정리할 수 있겠죠. 어, 다시 말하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떤 말을 하느냐가 그가 나쁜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를 어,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 어느 정도 공감이 갑니다. 그, 그의 생각이, 그 위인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짐작할 수 있고, 그가 말하는 게 어떤 말이냐를 통해서 그가 어떤 사람인지 짐작한다는 거 충분히 아, 공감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내일 있을 중보기도 세미나를 준비하며 함께 하시는 사역자들을 어떻게 세워갈지를 고민하고 있고, 웨이브리즈 플랫폼을 통해 이 시대의 내일을 준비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칠십 개 교회를 심방하며 작은 교회를 향한 이해와 대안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입술이 말하는 것은 무엇인가? 지금까지 나를 돌아보면 내 생각을 설교라는 채널이 아니고는 별로 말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임을 알게 됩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이 주신 생각을 주변 사람에게 말해 주어야 하는데 그 생각을 말하지 않으니 그 순간의 불편함과 감정을 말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은 정말 바꾸어야 하는 것임을 이 아침 깊이 배웁니다. 사람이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는 오늘 본문으로 보면 그 생각과 말에 의해 판별되고 그 주변에 어떤 사람이 있느냐를 보면 안다는 거죠.
나는 마음의 강포를 품고 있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고 가까이 하지 않으니 그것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나의 언어가 그 생각을 표현하지 못하는 것은 매우 심각한 문제임을 봅니다. 물론 재앙을 아, 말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주신 생각을 적극적으로 말하지 못함으로 인해 엉뚱한 언어가 내 입술을 장악하는 경우가 있음을 자백하게 됩니다. 기회가 되어야만 말하고 적극적으로 내 생각을 펼쳐내는 일에 소극적인 나의 모습을 회개하게 됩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임에도 혹시 사람들이 부담스럽게 생각할까 아니면 오해할까 봐 하는 생각에 자리가 주어지는 경우가 아니면 말하지 않습니다. 나의 극도의 내성적인 성품이 영향을 준 것입니다. 아니, 정확히 표현하면 과거 나의 삶의 상처가 하나님의 주신 생각마저 그렇게 제한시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 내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내게 있는 생각이 무엇인지 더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그 생각을 적극적으로 기회를 만들어서라도 말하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나는 이 나이에 이루어야 할 꿈이 있는 사람임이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꿈은 내 육신적인 편안함과 부귀영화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기에 또한 감사합니다. 이런 꿈과 이 꿈을 이룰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진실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내가 이 생각을 구체화하고 적극적으로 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여기에 필요한 것이 아버지의 마음을 더 깊이 느껴야 하며 다음 세대 영혼을 향한 뜨거운 심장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 길을 걸어가면서 지금 내 문제는 사실 내성적인 성품의 문제라기보다는 이 일의 중요성에 대한 아버지의 간절함이 내게 약해져 있는 것일 겁니다. 나이도 있고 또 능력도 부족하기에 사단이 집요하게 공격할 때 나는 자꾸 뒤로 물러나고 싶어집니다. 다른 사람을 세워서 이 일을 한다는 명목이 나로 뒤로 물러나게 하며 그렇게 물러나고 나면 하나님의 그 간절함을 나처럼 이야기할 사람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꿈꾸는 사람이 외쳐야 하는데 내가 그런 믿음과 열정을 사단에게 빼앗기고 나니 외칠 수 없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내게 주신 이 꿈을 하나님의 심장을 가지고 외쳐야 한다고 주님 오늘 내게 강력하게 도전하며 다가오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멘입니다. 칠십 개 교회를 심방하며 느끼는 것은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작은 교회가 가정과 현재 상태의 유지에 몸부림을 치느라 교회라는 공공성을 가진 하나님 나라가 해야 할 중요한 사명에 대해 전혀 손을 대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단이 그렇게 우리로 생각만 하고 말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웨이브리즈플랫폼, 오늘 내게 그렇게 되어버렸습니다. 외치지 못하고 부끄러운 상처를 가리기에 급급한 내 모습은 아닌가. 주님이 말씀의 청진기로 나를 드러내십니다. 주님 맞습니다. 이 종이 주님이 주신 거룩한 꿈을 생각만 하고 적극적으로 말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더 세밀하게 생각하고 준비하며 그것을 더 적극적으로 외치는 종으로 주님의 꿈을 펼쳐가는 종이 되겠습니다. 이 하루도 주님이 맡겨주신 이 거룩한 사명의 길에 감사와 찬양으로 기쁨을 누리며 적극적으로 외치며 달려가는 날 되겠습니다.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한 이 하루의 삶에 주님이 하실 위대한 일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인도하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사람이십니까? 오늘 솔로몬은 열아홉 번째 현인들의 이야기를 담아주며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의 생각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너는 지금 어떤 말을 하고 있느냐? 그리고 네가 부러워하는 사람은 누구냐? 이렇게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정말 내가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고 내가 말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꿈을 말하며 그리고 내 주변에 그렇게 하나님의 꿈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참 멋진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이라는 세상의 구체적인 일 속에 그 일 속에서 누군가를 속여내고 누군가를 이겨내기 위해서 오만 가지의 잡스러운 세상적 생각으로 막 몸부림치면서 그리고 입술로는 그 수없이 많은 음담패설을 외치면서 그리고 주변에 얄쌉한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걸어간다면 정말 하나님은 안타까워 하실 것입니다. 하루속히 돌아올 수 있기를 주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노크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정말 우리의 생각과 언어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발견하고 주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달려가서 주께 영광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